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월투가의 이정엽입니다. 요즘 일론머스크에 대해서 워낙 이런저런 말이 많잖아요. 일론 머스크를 사기꾼이라고 부르는 사람들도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그 이유를 생각해보면 결국 일론 머스크가 올리는 트윗 때문인 것 같아요. 일론 머스크가 올리는 트윗 한 줄이 테슬라의 주가 그리고 비트코인과 도지코인의 가격에 정말 말도 안 되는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일론 머스크의 트윗을 가끔씩 보곤 하는데 며칠 전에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런 트윗 한 줄이 테슬라, 비트코인 그리고 도지코인의 가치에 금액적으로 얼마나 큰 영향을 줄까? 예를 들어서 일론 머스크의 트윗 하나에 의해서 도지코인의 시가총액이 만약에 10조 원이 올라가거나 내려간다면 그 트윗 한 줄은 10조 원의 가치가 있다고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일론 머스크의 그 수많은 트윗 중에서 비트코인, 도지코인 그리고 테슬라 주식을 가장 많이 움직인 Top 8, 8위부터 1위까지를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재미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알림과 구독 그리고 지금 좋아요 눌러주시면 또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일론 머스크의 역대급 트윗 랭킹을 시작하기 전에 일론 머스크는 과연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먼저 가볍게 한번 정리를 드려볼게요. 일론 머스크는 1971년생으로 만으로 49살이고요. 최근에 테슬라 주가가 많이 떨어져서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 다음으로 세계에서 두 번째 부자입니다. 현재 자산은 한국 돈으로 한 187조 원 정도가 되고요. 대부분의 분들은 일론 머스크를 테슬라를 만든 사람 그리고 도지코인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사람으로 알고 계신데요. 사실 그보다 훨씬 더 대단한 사람이 맞죠. 예를 들어서 세계적인 핀테크 회사인 페이팔의 전신인 X.com을 창업한 사람이고, 지금은 테슬라 합병이 되긴 했지만 세계적인 태양광 회사인 솔라시티를 만들었어요. 또 역시나 세계적인 민간 우주기업인 스페이스X를 만들었고, 그리고 하이퍼룹이라고 시속 1280km로 달릴 수 있는 고속철도를 개발 중인 The Boring Company를 만든 사람이에요. 그리고 TMI를 하나 더 하자면 제 대학교 선배이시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정말 다양한 방면으로 우리의 세상을 좋은 쪽으로 바꾸고 있는 정말 대단한 사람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그런데 사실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쓰는 트윗들을 보면 전혀 그렇게 보이지가 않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누구에게는 사기꾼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제가 봤을 때도 정말 이 사람이 쓰는 트윗 하나가 한 사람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걸 모를 리는 없을 테고, 그렇다면 마치 아이처럼 무책임하게 쓰고 싶은 말들을 다 쓰는 사람인가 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런 면에서 공인으로서 그리고 테슬라의 CEO로서 법적 그리고 윤리적 문제가 분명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2018년도에 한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었어요.
You tweet a lot.
I use my tweets to express myself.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정말 어떤 사람인가를 곰곰이 생각해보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일론 머스크는 정형화되고 형식적인 것을 싫어하고 굉장히 자유로운 사람인 것 같고요. 남들의 시선을 신경 안 쓰고 너무 솔직하고 너무 자유롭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일론 머스크가 쓰는 트윗에 자연스럽게 나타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런 트윗들이 남들의 피해를 주면 안 되는데 지금 어느 정도는 그런 면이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분명히 잘못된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아무튼 일론머스크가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일론 머스크에게 트위터란 무엇인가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제 바로 주식시장과 코인시장을 움직인 일론머스크의 역대급 트윗 랭킹 8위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8위는 일론머스크가 2021년 2월 4일에 쓴 트윗인데요. 이거를 해석을 해보면 도지코인이 우리 인류의 암호화폐다라는 말이에요. 사실 일론머스크가 도지코인에 대해서 처음 트윗을 시작한 건 2019년도 4월이었고요. 본격적으로 도지코인에 대해서 트윗을 한 건 올해 1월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트윗이 올라온과 함께 그날 도지코인의 가격은 3.7센트에서 5.3센트로 무려 44%가 올라갔고요. 실제 도지코인의 시가총액의 증가액을 계산해보면 2.3조 원이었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이 트윗 하나의 가치가 2.3조 원이었다는 말이죠. 7위는 일론머스크가 2018년 8월 7일에 쓴 트윗인데요. 이 트윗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정말 생뚱맞게 테슬라 회사를 주당 420불에 매수를 하고 비공개 회사로 전환하는 걸 고려 중이다 라는 그런 트윗을 올린 거예요. 이때는 5대1 액면 분할을 하기 전이었기 때문에 현재 가격으로 계산을 하면 주당 84불에 회사를 매수하겠다라는 말이었는데요. 이 뉴스와 함께 그날 주가는 68불에서 76불로 11%가 올랐고요. 그날 테슬라의 시가총액은 7.2조 원이 증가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트윗 하나 때문에 주가 조작 논란이 불거졌었고 결국 SEC에서 조사가 들어와요. 그리고 두 달 후에 뉴욕 연방지방법원에서 머스크를 사기 혐의로 고발을 합니다. 결국 일론 머스크는 200억 원이 넘는 돈을 벌금으로 내고 테슬라의 이사회 의장직을 내려놓으면서 합의를 보고 마무리가 되었었는데, 이게 사실 일론 머스크 본인에게는 200억 원이 큰 돈이 아닐 수 있기 때문에 큰일이 아닐 수는 있겠지만 테슬라 주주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사건이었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이 트윗 하나의 가치는 7.2조 원으로 일곱 번째 비싼 트윗이었습니다. 네, 6위는 일론 머스크가 2021년 4월 15일에 올린 도지 강아지가 달에서 짖고 있는 사진을 올린 트윗인데요. 이 트윗이 올라오고 나서 하루 만에 도지코인의 가격은 12.15센트에서 18.22센트로 무려 50%가 넘게 올랐고 총 8.8조 원의 가치가 증가를 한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사진 하나가 피카소의 가장 비싼 그림보다 더 비싼, 세상에서 가장 비싼 사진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이 트윗의 가치는 8.8조 원, 여섯 번째로 비싼 트윗이었습니다. 네, 5위는 일론 머스크가 2020년 5월 1일에 올린 트윗인데요. 이때가 코로나가 막 시작하고 나서 테슬라의 주가가 시장과 함께 폭락하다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주가가 회복했을 때였어요. 그런데 또 이때 아무런 깜빡이 없이 테슬라 주식이 너무 비싸다고 생각한다는 그런 이상한 트윗을 올린 거예요. 이 트윗이 올라옴과 함께 테슬라 주식이 156불에서 140불로 10%, 즉 테슬라의 시가총액이 19.5조 원이 증발을 했습니다. 물론 다음날 거의 대부분을 회복하긴 했지만 이 트윗 하나 때문에 패닉해서 손해를 보고 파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던 걸로 알고 있고요. 그런데 그 후로 7, 8개월 만에 테슬라의 주식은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900불까지 거의 6배가 올라갔고요. 그래서 이때 일론머스크가 얼마나 진실되게 이 트윗을 올렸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유가 어찌됐건 간에 이 트윗도 법적 그리고 윤리적 문제가 참 많은 글처럼 보여집니다. 네, 4위는 일론머스크가 며칠 전 5월 13일에 올린 트윗인데요. 이거를 해석을 해보면 도지코인의 거래 시스템의 효율성을 개선하기 위해서 지금 도지코인 개발자들과 협력을 하고 있다라는 말이에요. 이 트윗이 올라오기 전날 테슬라가 친환경적 이유 때문에 비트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받지 않겠다라는 발표를 했고, 이와 함께 비트코인보다 훨씬 더 친환경적인 암호화폐를 찾고 있다라는 발표를 했었어요. 그래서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그 다른 암호화폐가 도대체 무엇일까, 이것에 대한 궁금증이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 이 트윗 하나로 그 암호화폐가 도지코인이란 게 밝혀진 셈인 거죠. 그래서 이 트윗이 올라오고 나서 하루 동안 도지코인의 가격이 38.5센트에서 55.9센트로 무려 45%가 올라갔고요. 도지코인의 시가총액은 이 트윗 하나로 무려 25조 원이 증가를 했습니다. 네, 3위는 일론머스크가 2021년 4월 16일에 올린 트윗인데, 본인이 2020년도 7월 17일에 올렸던 트윗의 댓글로 지금 보이는 이 눈 모양의 이모지를 올렸어요. 우선 위에 사진을 보시면 도지코인이 전 세계의 금융 시스템을 집어삼키게 될 것이다 라는 의미를 하고 있는데, 9개월 전에 쓴 트윗을 다시 회자시킴으로써 이날 도지코인은 18.2센트에서 36.6센트로 무려 101%, 2배가 넘게 오르면서 도지코인의 시가총액도 27조 원이 증가를 했습니다. 다르게 생각해보면 이 눈 모양의 이모티콘 하나가 27조 원의 가치를 만들었다는 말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세상에서 가장 비싼 이모티콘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2위는 일론머스크가 2021년 1월 29일에 올린 트윗인데, 이걸 해석을 해보면 돌이켜봤을 때 너무나 당연한 것이었다 라는 목적어가 없는 추상적인 트윗이었어요. 그런데 이 트윗과 함께 본인 트위터 계정 프로필에 비트코인이라고 써서 올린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아, 일론머스크가 비트코인을 뜻하는 거구나, 그리고 일론 머스크도 아마도 비트코인을 샀나 보구나, 이런 추측을 하기 시작을 했고, 이날 비트코인의 가격이 31,650불에서 34,316불로 8%가 올라가요. 그리고 시가총액은 무려 56조 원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 트윗이 올라오고 나서 딱 열흘 후에 2월 8일에 실제로 테슬라가 1.5조 원어치의 비트코인을 샀고 또 비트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받을 계획이다라는 뉴스가 나요. 그리고 그 뉴스와 함께 비트코인은 38,903불에서 46,196불로 무려 19%, 136조 원의 가치가 올라갔었어요. 그런데 이 트윗이 비트코인을 의미하는 게 거의 확실한데도 불구하고 도지코인도 이날 1.2센트에서 4.7센트로 무려 276%가 올라갑니다. 달러 가치로 환산하면 5조 원이 올라갔고요. 그래서 이 트윗 하나가 비트코인과 도지코인에 미친 영향을 다 더해보면 총 61조 원의 가치를 만들었다. 그래서 일론머스크의 트윗 중에서는 두 번째로 값비싼 트윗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식시장과 코인시장을 가장 많이 움직인 일론머스크의 트윗 대망의 1위는 며칠 전인 5월 10일에 올라온 제가 좀 전에 언급했던 테슬라가 비트코인을 친환경적 이유로 결제수단으로 받지 않겠다는 내용의 트윗입니다. 이 트윗과 함께 비트코인은 하루 사이에 20%까지 떨어졌다가 결국 56,705불에서 49,150불로 13% 정도가 떨어진 걸로 끝이 났고요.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은 무려 158조 원이 증발을 했습니다. 이 트윗이 올라오고 나서 지금까지도 비트코인의 분위기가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는데요. 여기서 TMI를 하나 더 드리자면 저는 이럴 때 비트코인을 나눠서 사시는 게 좋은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그런데 비트코인만 떨어진 게 아니라 도지코인도 49.5센트에서 38.5센트로 22%가 떨어졌고 총 8조 원의 도지코인의 시가총액이 증발을 해버렸어요. 그리고 다음날 주식시장이 열자마자 테슬라 주식은 전날 종가였던 590불에서 572불로 3%가 하락을 했고 테슬라의 시가총액은 20조 원이 증발을 해버린 거죠. 테슬라 주식이 떨어진 이유를 생각해보면 비트코인 자체가 이 회사의 펀더멘탈에 영향을 준다기보다는 일론 머스크라는 CEO의 자질에 대한 우려 때문에 떨어졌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결국 이 트윗 하나 때문에 비트코인과 테슬라 그리고 도지코인의 시가총액이 총 189조 원 정도가 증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정리를 해보면 제가 말씀드린 8개의 트윗이 주식시장과 코인시장에 직접적으로 끼친 영향을 다 더해보니까 총 340조 원 정도가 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고 정상적이지 않은 일인데 최근 일상에서 너무 자주 일어나다 보니까 우리가 무뎌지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금액적으로 환산해서 보여드리면 이게 얼마나 심각한 일인지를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아무튼 재밌게 봐주셨기를 바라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